반갑습니다. 한방주식티비입니다. 오늘은 더트레이딩의 버저비터님을 만나뵈러 광교에 있는 더트레이딩 사무실에 방문해 있습니다. 제가 매번 영상으로만 뵙다가 실제로 이렇게 뵈니 훨씬 인상도 좋으시고 다정한 이미지를 가지신 버저비터님이신데요. 오늘 한방주식티비에서는 이십삼만 원으로 이 년 만에 십억을 버신 살아있는 역사 버저비터님을 만나뵙고 특별한 대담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저비터님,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버저비터입니다. 반갑습니다. 한방 주식티비 구독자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그 인터뷰 바로 시작해도 될까요? 예, 예.
아, 네.
그 첫 번째 질문부터 드리겠습니다.
네.
버저비터 닉네임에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나요?
어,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또 깡통 차고 그 동안에 이천십일 년 구월 달부터 제가 주식을 시작했거든요. 한 이천이십 년도까지 거의 한 구 년간을 맨날 깡통을 찼어요.
네.
포기하고 싶었을 때가 많았거든요.
네.
누구나 다 지금 고통 속에 계신 분들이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잖아요. 근데 그때 포기하지 않고 나한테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문구나 말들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그때 버저비터라는 말이 워낙 좋아했어가지고 그 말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걸 아이디로 계속 쓰고 있습니다.
음. 그럼 아까 방금 말씀을 하셨는데 시장에 이제 언제 처음 발을 들이셨는지 방금 전에 이제 이천십일 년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전업 투자를 처음으로 시작하신 게 이천십일 년이신가요?
네, 예. 네, 이천십일 년 구월 달에 처음 이제 전업으로 시작을 하게 된 거고, 주식은 원래 이천삼 년도부터 하긴 했었어요.
아니면은
그때 대학생 때 또 했고 그랬었는데, 그때는 음 제가 이천오 년도에 공무원에 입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팔 년간은 그냥 직장 생활하면서 그냥 잘 모르는 채로 그렇게 했었습니다.
예, 예. 그래도 이제 공무원 생활을 처음에 하시다가 갑자기 이천십일 년부터 전업을 하셨으면 뭐 어떤 좀 계기가 있으셨을 것 같은데.
아, 그때 육아휴직을 내게 됐어요. 그래서 일 년을 이제 집에 있다 보니까 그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주식 공부를 해보자.
음, 네.
원래 그 전에 주식을 했었으니까요.
예.
그렇게 해서 일 년을 공부했는데 좀 복직하기가 좀 아까웠어요. 그래서 아이 한 명당 일 년을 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총 이 년을 육아휴직을 냈어요.
예, 예.
그래서 이 년 동안 공부를 밤낮 없이 하다 보니까 주식에 좀 계속 하고 싶다, 그런 마음에 퇴직까지 하게 됐죠.
그래서 그 사실 그 안정적인 직업인 공무원을 퇴직을 하시고 이게 과감하게 시장에 뛰어드신 거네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그때 시드는 얼마 정도로 시작을 하셨고 처음에 성적은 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맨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한 삼천만 원 정도로 시작을 했어요. 그때 뭐 공무원 생활을 하고 있었고 와이프도 공무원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생활이 어렵거나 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시드가 처음 하는 사람 치고 삼천만 원이면 적은 금액은 아니었는데요. 그때 나름 또 괜찮았어요. 한 저는 강의를 통해서 주식에 입문을 하게 됐는데 하루에 종가 베팅 위주로 했었거든요.
네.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씩 벌다 보니까 한 달에 한 오백만 원씩 이렇게 벌리기 시작하더라고요. 한 일 년 좀 지났을 때부터.
네.
아, 그래서 내 길은 이 길이다 하고 이제 뛰어들었는데, 아, 그 뒤로 깡통을 찼죠.
물론 이제 그 안정적인 공무원을 그만둠에 있어서는 그런 어떤 확신이 있으셨으니까 그때는 그만두셨을 거고, 그래서 이제 그만둔 처음에는 그래도 이제 안정적으로 한 오백만 원 정도 그래도 수익이 나시다가 이제 어떤 뭐 하락장이든 뭐 어떤 기타 등으로 인해 네.
아, 그렇죠. 예. 네. 아, 하락장이라기보다는 삼 년이 넘어가고 한 사 년 정도 되니까 좀 간이 붙기 시작하는 거죠.
네.
좀 사이즈가 좀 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전에는 예를 들어서 삼천만 원이 있으면 총 투자 금액이 천만 원을 넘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삼천만 원으로 일억을 베팅을 하고 있더라고요.
음.
그러면서부터 무리한 베팅이 결국 마이너스로 이어졌죠. 깡통으로.
음, 사실 버저비터님께서는 이제 유명세를 타신 게 이십삼만 원으로 이 년 동안 이제 십억을 만드신 그게 이제 화제가 되면서 유명세를 타셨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더 트레이딩에서 강사로 강의까지 하시게 되셨는데, 그 소액으로 시드를 불리기에 가장 좋은 매매는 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음, 여러 가지 뭐 매매법이 있지만 저한테는 상따가 가장 잘 맞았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본인이 돌파에 재능이 있으신 분들은 그 주력 매매는 돌파 매매가 될 수도 있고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네.
근데 저는 상따 매매가 저한테 주력 매매였던 것 같아요.
음, 그럼 이십삼만 원에서 십억으로 가실 때도 거의 이제 상따 위주로 이제 수익률이 가장 많다는 말씀인 거죠?
그렇죠.
그럼 그 이십삼만 원으로 십억을 올라간 그 기간 계좌를 한번 공삼구이로 공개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당연합니다.
예. 이십삼만 원으로 시작한 계좌는, 자, 이거 공삼구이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제 이십삼만 원으로 시작을 하셨으니까 공삼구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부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구일, 공삼구이는 일 년치밖에 안 보입니다. 일별은. 그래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구일 보시면 누적 수익이 삼억 팔천삼백만 원이고 지금 예탁자산은 일억 천으로 돼 있는데 연초로 가보겠습니다. 연초로 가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 장 마감할 때 이십삼만 육천 원으로 이제 시작한 게 보입니다. 그래서 일 년간 이십삼만 원으로 삼억 팔천을 버신 모습 이렇게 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년간 십억을 번 계좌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거는 자, 이 계좌를 지금 이천사 년부터 이제 월별로 공삼구삼으로 조회를 했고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기준에 이제 십억을 달성을 하신 거죠.
네, 제가 그때 이천이십이 년 오월 기준으로 어, 인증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오월. 예, 그래서 이천, 네, 이천이십이 년 오월 기준으로 자, 일, 여기 오, 오사로 끝나는 계좌 보시면 누적 수익이 육억 칠천 정도 됩니다. 그리고 다른 계좌, 자, 이것도 이천이십이 년 자, 오월 기준으로 보면, 잠깐만요, 이거 좀 흔들어 봐야 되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 기준으로 이억 팔천 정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월 말일로 치면 이억 팔천에 육억 칠천이니까 한 구억 오천 정도 되는데, 그 월 중간에는 십억을 넘었었다가 이제 살짝 이제 약간 살짝 무너진 상황인 거죠.
그렇겠죠, 또. 네. 네.
예, 예. 일단 그렇게 좀 확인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
네. 그래서 이제 상따 매매가 이제 소액으로 이십삼만 원으로 십억을 만드시는 과정을 이제 상따로 위주로 이제 매매를 하셨다고 했는데, 그 지금 시드로 하실 때도 주력 매매는 변함이 없으신가요?
네. 주력 매매는 변함이 없는데요.
네.
최근에 제가 상따 매매라는 게 높낮이가 클 수밖에 없거든요, 계좌에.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좀 길게 앞으로 롱런을 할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 되려면 너무 한 곳에만 치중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요새는 주력 매매, 예전에 상따가 구, 차지하는 매매의 구십 퍼센트였다면 지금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다른 매매로 요새 채우고 있어요.
비중이? 예. 그럼 그 다른 매매는 뭐 어떤 눌림을 하시는가요? 아니면?
그렇죠.
음.
근데 그 매매가 상한가 이후에 눌림을 주는, 주는 종목들, 그게 왜 제가 그런 매매를 좀 자신 있게 할 수 있냐면, 제가 상한가를 매매를 하다가 많이 물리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떤 흐름인지를 계속 관찰을 하게 되고, 물렸을 때 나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까를 늘 고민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역발상으로 그런 매매가 또 나오게 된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오월 구일부터 이제 일 년 반 만인가요? 버저비터 이 기 강의를 이제 더 트레이딩에서 진행을 하시는데요.
네. 네.
오월 칠일부터 이제 시작을 하시는데, 저는 그때 일 기 수강생이었고 버저비터님 강의가 정말 이제 제가 손에 꼽는 강의 중 하나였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네.
그 제 유튜브 영상에 이제 한방의 주식 유료 강의 히스토리 영상에서도 이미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그 버저비터님은 일 기 강의 이후에도 꾸준히 이제 더 트레이딩 유튜브 채널에 계좌 올리셨고, 뭐 매매하는 종목, 타점들까지 싹 다 공개를 해오셨고, 그 정말 일 기 강의에서 이제 수강생들에게 가르친 대로 그대로 지금도 매매를 하고 계시는 걸로 이제 제가 보이는데, 일 기 강의를 하실 때보다 지금 이 기 강의를 앞둔 지금 버저비터님의 매매 스타일이나 시장에 대한 관점은 어느 정도 변화하셨나요?
네. 어, 사실 큰 변화는 없어요. 좀 전에 제가 상따 비중이 조금 줄었다고는 했지만 그거는 어차피 하나의 매매가 연장선에 있는 매매이기 때문에 다른 매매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타이밍이나 그런 매매 타점에 대해서는 좀 일부 뭐 수정이 되고 보완이 될 수는 있겠지만 저는 하나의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네.
특별히 달라질 것도 없지만 요번 이 기 강의 때는 사실 시간의 매매를 또 추가를 했어요. 근데 제가 주력 매매가 상따와 사실 시간의 매매도 제가 한 두세 가지 기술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 중에 어떻게 보면 하나의 기술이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요번에 이제 오픈을 하는데요. 사실은 일 기 강의 때 오픈을 못했던 이유는 워낙 거래량, 거래대금도 적고 속임수가 너무 많아서 사실 이거는 기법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그거마저도 다 오픈을 해야겠다. 버저비터 일 기 수강하셨던 분들은, 그리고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저는 모든 걸 다 오픈하고 있거든요. 다만 유튜브 영상에서는 왜, why를 설명을 안 해드려서 사실은 그것까지 설명하면 뭐 강의를 할 이유가 없으니까요.
예, 예. 네네.
그거 빼고는 나머지는 다 솔직하게 오픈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버저비터님의 이번 이 기 강의는 지금 일 기 강의를 듣지 않으신 분들께서 이제 첫 수강을 하셔도 상관없나요?
어, 예, 상관없죠. 그리고 제 강의가 요번 강의는 아마 일기 때보다 좀 더 쉽게 그 설명이 될 거예요.
음.
어, 저도 강사라는 사람도 이렇게 강의의 스킬도 좀 늘어야 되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그동안 유튜브에서도 많은 연습을 했으니까 네.
그쵸. 이제 시간이 일 년 반 이상 또 지났으니까. 네.
좀 더 이번에는 진짜 알기 쉽게 좀 심플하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새로 들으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네. 버저비터님께서 대회 수상 이력이 있으신가요? 제가, 네.
아, 네, <laughs> 있습니다.
뭐 상패나 상장 같은 것들을 좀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예.
오늘 그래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예. 네.
요게 이제 제가 백만 원 리그, 백 리그에 나가서 입상했었을 때고요.
이게, 이게 이제 이천십구 년 칠월 십육일로 나오네요. 그럼 이제 십구 년도에도 어쨌든 뭐 이십삼만 원으로 십억을 가기 전에도 한번 이렇게 좀, 예, 이미 입상 이력이 있, 있으신 거고.
네. 어, 그렇죠. 이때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백삼십사만 원으로 삼천만 원까지 만들었다가 이제 또 깡통을 찼거든요.
네. 네, 다시 내려왔는데 또 이십삼만 원으로 이제 그때는 이제 십억까지 올라 보신 거고.
네. 그때 이천십구 년도에 비록 백 리그지만 나가서 일 등을 했을 때 이제 끝났다, 이제 세상 돈 다 내 거다 했는데 자만심이 <laughs> 역시 또 힘들게 하더라고요.
예. 음, 네네.
그리고 또 이렇게
네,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 기준으로 이제 삼천 클럽 수익률 오 위, 예.
네, 요때가 그 이천이십 년도에 네, 그때 시월 달인가에 아마 참가를 해서요.
이십 년 말에, 예.
이천이십 년도에 제가 계좌가 좋았잖아요.
예, 예.
그때 입상을 한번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 바로 이어서 시월 달 다음에 이월 달에 있었던 대회에서
음, 네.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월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 시월 달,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 달, 그 다음에 그 다음 대회까지 세 번 연속 입상을 했습니다.
음, 지금 이천이십일 년 이월 같은 경우는 지금 상패나 상장은 따로 좀 없으시고 그냥 비공식으로, 예.
그렇죠. 비공식. 네.
그러면 그때 계좌를 한번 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때 비공식으로는 몇 위를 하셨죠?
어, 네. 비공식 이 등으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이 등으로.
네.
예, 예. 한번 그때 계좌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이게 보시면은 이게 이제 닉네임 일 등 왔다로 그때 당시 키움증권 이천이십일 년 초에 예, 실전투자대회에서 비공식 이 위로 입상했던 그 기간 동안에 이제 계좌 공삼구이 내역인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보시면은 이월 팔일에 그때 대회가 시작을 했는데 일억이 이때는 안 되네요. 팔천이백만 원이니까 천백만 원 손실이니까 이날 이제 장 전에는 그 예수금이 구천삼백만 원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월 십일에 이제 비로소 일억이 넘었기 때문에 이때부터 아마 일억 리그를 신청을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월 십일부터 해서 총, 그 마우스 좀 한번 올려주시겠습니까?
네.
예.
네.
이월 십일부터 삼월 이십육일까지 총 오억 사천 가량의 수익이 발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계좌를 통해서 대회에 이 등으로 이제 비공식으로 입상을 하신 거고요. 네, 이렇게 확인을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주식시장에는 지금 예나 지금이나 지금 사기꾼들로 이제 들끓고 있는데요. 주식 사기꾼들이 현란한 말솜씨를 내세워 제대로 된 계좌 인증도 하지 않은 채, 그리고 이제 계좌를 조작하기도 하면서 강의 그리고 리딩을 하는 현 실태에 대해서는 버저비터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진짜 슬픈 현실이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 속이려는 사람들의 그런 마음과 그리고 또 개인 투자자들의 그런 환상을 가지고 있잖아요.
예,
환상에 대한 니즈가 이렇게 만나서 이런 사기꾼들이 계속 판을 치는 건데 정말 이런 사람들한테 시간을 많이 뺏기게 되거든요. 돈도 잃지만 시간도 많이 흘러갑니다. 그게 가장 큰 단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맞습니다. 네, 한 번에 이제 뭐 고생해서 일, 이 년 만에 갈 수 있는 길을 오히려 반대로 돌아가게 만드니까.
그러니까 잘못된 매매, 자기가 하지도 않는 매매 기법을 알려주면 누군가는 그거를 계속 연구를 또 하는데 시간이 가잖아요.
예. 예. 그쵸. 그쵸. 본인도 수익을 내지 못하는 매매로.
예, 그래서 최소한 강사라는 사람은 그래도 자기가 하는 매매로만 얘기를 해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예, 예. 지금 이렇게 사실 계좌를 제가 계속 봤는데 투명하게 계좌를 공개하는 회사는 더트레이딩, 더트레이딩 쪽하고 나주다 쪽 요 정도 외에는 제가 잘 떠오르지 않는데요. 이제 그만큼 계좌를 투명하게 공개해주는 업체가 이제 적다는 건데, 버저비터님은 때때로 이제 그 뭐 박셀바이오나 한국 비엔씨 그때처럼 큰 손실도 이제 투명하게 공개를 하시면서 그 마인드 관리 요령에 대해서도 진솔하게 말씀을 해주시곤 하시는데, 계좌를 제대로 공개하지 않은 채 강의나 리딩 사업을 하는 이들을 보시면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 사실 저도 불과 얼마 전까지 수강생의 입장이었기 때문에요. 그런 사람들 보면 진짜 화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어떤 강사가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떤 A라는 강사가 자기가 하지도 않는 매매를 얘기를 하면 누군가는 거기에 시간과 에너지가 들어가거든요. 그게 삼 년이 지날 수도 있고 오 년이 지날 수도 있고, 그게 가장 나쁜 것 같아요.
예.
물론 돈을 잃는 것도 나쁘지만 그 시간, 젊음, 청춘까지 뺏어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게 가장 나쁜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거기다가 이제 혼자가 아니라 가족까지 있으면 가족까지 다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네. 사실 전업 투자라는 건 진짜 자기 혼자만의 그런 싸움이 아니고 온 가족의 생계를 걸고 도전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전업 투자자는 함부로 할 것도 아니지만 이런 사기꾼들을 만나면 그분들이 그 돈과 시간과 젊음, 청춘 모든 것을 다 앗아가는 거기 때문에 진짜 한 가정을 파탄시키는 거죠.
맞, 예.
그런 부분에서 저는 한방주식님이 이런 영상이 굉장히 큰 자정작용을 하고 있다.
예, 감사합니다.
꼭 필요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저도 한 명의 개인 투자자로서 어, 한방주식님께 또 감사한 마음이 아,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조금이라도 뭐, 조금이라도 제가 뭐 긍정적인 역할을 끼쳤으면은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네요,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끝으로 버저비터님 본인에게 묻는 이번 강의에 대한 출사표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위한 강의를 하지 않는다. 그리고 매매를 위한 매매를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슬로건을 갖고 있어요. 강사라는 사람은 자기가 하는 매매에 대해서만 강의를 해야 됩니다. 상따나 지금 눌림, 종배 그 매매를 하면서 사실 돈을 벌고 있고 손실 볼 때 많습니다. 어쨌든 계좌는 우상향하는 계좌를 만들었고 그런 수익 모델을 만들었거든요. 그 수익 모델을 여러분들한테 제대로 잘 전달하는 거, 더하거나 빼기 없이 가감 없이 여러분들한테 솔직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버저비터님과의 진솔한 대담 어떠셨나요? 좋은 주식 강사를 만나는 것 정말 어렵습니다. 실력이 있어도 자신의 것을 다 내주는 강사 흔치 않습니다. 하지만 버저비터님은 한결같은 매매를 하고 계시고 자신의 매매를 가감없이 가르치는 강사이십니다. 그동안 더트레이딩과 버저비터님을 꾸준히 지켜봐 오신 분들은 버저비터님의 꾸준한 매매 실력만큼이나 진솔하고 따뜻한 인성에도 많은 찬사를 보내주고 계십니다. 버저비터님의 이 기 강의 많은 기대를 해보겠고요. 오늘 이렇게 한방주식티비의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인터뷰에 응해주신 버저비터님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사기꾼들이 득실거리는 이 주식 유료 시장에서 어떤 강의를 들어야 되는지 저에게 메일로 문의를 많이 주시곤 합니다. 자, 계좌를 꾸준히 공개하는 강사의 강의를 들으십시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